네, 안녕하세요. 복면로또 나동남입니다. 언제나 열심히 열심히 배달하고 있고요. 배달도 열심히 하고 밤늦게 분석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두 번째 시간이고요. 부산 최고의 명당 부일카 서비스에서 뽑은 40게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저번 주 잠깐 복귀 보시면은 58거수에서 15번 나와주고요. 저번 주 동끝 좀 강하게 봤죠, 그죠? 강하게 봤는데 3동끝, 6동끝, 2동끝 나와줬고요. EQ값은 저번 주에 오류가 나왔습니다. 안 나왔습니다. Yes를 봤는데 no 했죠, 그죠? 자, 지금 이제 3주입니까? max는 아니지만은 이번 주에 한 번 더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용지는 1구간에서 저번 주에 15번, 16번 나와줬고요. 자, 관심 구간은 28부터 36이었는데 아쉽게 보볼만 놔줬습니다. 이번 주에는 이제 47거수거든요. 47거수에서 이번 주 최소 한 수 내지 두 수는 나와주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. 자, 연먼격번 이번 주 또 챙겨보겠습니다. 자, 동것도 챙겨보고요. EQ값도 동시에 좀 만족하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저번 주에 22번 엔딩 나오는 바람에 용지에서 4구간, 5구간이 멸됐거든요. 이번 주에 동시에 다 나와주면 좋겠습니다. 자, 4구간은 이제 용지 끝부분이죠. 우측 끝부분 26, 27, 28, 33, 34, 35, 40, 41, 42거든요. 5구간은 세로 4라인하고 43, 44, 45입니다. 자, 구간수는 이번 주 37부터 45까지 좀 강력하게 추천하겠습니다. 복면로또는 자동 분석은 하지 않습니다. 그냥 공유만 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캡처 뜨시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복면로또는 이제 집계표만 이제 설명 한번 드리죠, 그죠? 저번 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저번 주 거 보시면은 이제 고빈도가 좀 약해 보인다 해가지고 제가 02로 추천했고요. 저빈도는 좀 강하다 한두 수 봅니다. 저는 이제 3빈도를 좀 강하게 봤는데 3빈도에서는 당분이 안 나와주고, 그죠? 자, 1빈도에서 13, 32, 자, 1.5수, 한두 수. 그리고 중간 빈도에서는 저번 주 3수에서 5수 봤죠? 5수가 나와줬고요. 자, 고빈도는 저번 주에 제가 02로 좀 약하게 봤는데 멸되었습니다. 이번 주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이번 주는 이제 저빈도가 전부 6수입니다. 6수지만은 자, 이번 주에도 제 나름대로 한두 수 가져가겠습니다. 자, 20번대가 많죠, 그죠? 21, 26, 27, 28, 그리고 44 해가지고 총 6수인데 35번은 좀 아시겠지만은 복면로또의 제외 한 수입니다. 35번 빼고 나머지 5수에서 한 수 정도는 봐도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. 자, 고빈도 볼게요. 34, 38, 그리고 23, 19번 좀 약해 보이기 때문에 이번 주는 필터링을 01로 하시고 중간 빈도가 좀 많습니다. 35수, 4수에서 5수 정도 나오는 조합이 1등 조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음악과 함께 저 부일카 40게임 함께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
네, 오늘도 내일도 항상 가슴 뛰고 가슴 설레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매일매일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